자, 어, 라스님 오늘 처음 오셨는데 반갑습니다. 어, 즐겨찾기 추천 부탁드리고요. <clears throat> 자, 우리 오늘 처음 오신 회원님들 그 카페 닉네임 알려주시면은 성신 멤버 이하이신 분들은 제가 성신 멤버 어, 윗단계까지 등업해드리니까 닉네임 좀 불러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악플방지협회님이 지금 닉네임이 뭐죠? 악플방지협회님이 닉네임이 악플방지협회인가? 저번에 그랬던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맞네. 어, 자, 악플방지협회님은 지금 세 번 제 방송 오셨죠. 그래서 바로 열심 멤버로 등업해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꾸준하게 출석해 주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제가 혜택을 드릴 거예요. 작게나마 어, 이런 식으로 혜택을 드릴 거고, 열심 멤버 되셨으면은 이제 그 요약본 있죠. 우리 요약 게시판 어디 있냐. 어, 요 요점 정리. 열심 멤버 이상부터 볼 수 있는 거 요거 이제 들어가서 보실 수 있으니까 예, 앞으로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자, 이렇게 악플방지협회님은 매니저 드립니다, 제가. 자, 그리고 어, 이제 오늘 저희 학교에서 공조냉동기능사 첫 시험 있었습니다. 첫 시험 쳤는데 그 문제 같은 경우는 제가 미리 올려드렸죠. 미리 보시면은 공조냉동 토론 게시판에 요거 요거 출제 예상해 봅니다 해가지고 제가 올렸어요. 이 보신 분들 있으려나 모르겠는데 꽤 많이 봤을 겁니다. 이천십오 년 일 회 기능사 실기 공조냉동 출제 예상 문제 해서 들어가 보시면은 동관은 one bending 나왔어요. One bending. 자, 요, 요 도면이죠. 요 도면. 아, 요 도면이었구나. 네, 바로 영상을 띄웠네. One bending이고, one bending을 찾아보면은 기출문제, 기출문제, 실기, 실기, 요 전기네요. 요건 two bending이고, 어, two bending이 꽤 많이 나왔구나. 자, 요도님, 요도면입니다. 요도면. 이 one bending 도면 나왔습니다. 이번에 one bending 도면. 자, 지금 요거 화면 때문에 잘 안 보이죠? 잠깐 끌게요. 자, one bending 도면 요놈 나왔습니다. 요놈. 요놈 나왔으니까 이놈 할 때, 이 one bending 작업하실 때 주의점이 뭐예요? 뭐 크게 다른 거 없어요. One bending은 오늘 분명히 그분 한 분 있었어. 오늘 시험 치신 분 중에, 떨어지신 분 중에 한 분 분기간, 분기간 요렇게 가로로 놓으셔야 돼요. 가로로. 가로로 놔야 되는데 어떻게 세로로 놓으셨단 말이에요. 이 two bending은 세로로 놓으시는 거고, one bending은 가로로 놓습니다. 분기, 분기간.
그 분기관 요거 여기 보면은 위에서 본도면 해서 나오잖아요. 여기 평면도 해가지고 위에서 위에서 밑으로 봤을 때 <clears throat> 분기관이 이렇게 두 갈래로 갈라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가로로 눕혀 놓은 상태겠죠. 이 부분 주의하셔야 되고, two bending하고 비교를 해볼게요. Two bending, 이거 one bending이네. Two bending 같은 경우는 자, 분기관이 어떻게 돼 있어요? 분기관 단면도가 위에서 봤을 때 세로로 일자로 돼 있기 때문에 배관이 하나밖에 없죠. 배관이 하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이제 분기관 two bending일 때는 세우고 one bending일 때는 눕힌다. 요거 개념 알고 가셔야 됩니다. 물론 이번 시험은 분기관 눕힌다 그냥 요렇게 생각하고 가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공조냉동기능사 주의할 점 해서 제가 오늘 시험 대비해가지고 알려드린다고 했는데 천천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one bending 나왔고 전기도면은 요 녀석이죠. 요 녀석. 자, 저희 카페에 이 번 도면, 저희 카페에서 이 번 도면 이거 나왔습니다. 이거. 자, 이거 나왔는데 요 티비 있죠? 단자대. 단자대가 삼 구짜리 두 개가 아니었고요. 어, 육 구짜리가 한 개 나왔습니다. 육 구짜리가. 뭐 쓰는 건 똑같아요. 두 개 그냥 붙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왼쪽부터 알에스티, 유브이더블유 이렇게 그 기구배 지도에 적혀 나올 건데, 이게 만약 알에스티, 유브이더블유면은 알에스티는 요렇게 위로 들어가죠. 위로 알에스티는. 그리고 유브이더블유는 이렇게 밑에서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만약에 알에스티, 유브이더블유 이렇게 좌우로 위치를 바꿀 수도 있겠죠. 그러면은 그때 작업하실 때 헷갈리지 않게끔 조심해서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조심해서 작업을 하시고, 요 위치 바뀌는 거, 뭐 오엘, 알엘, 지엘 이게 섞여, 섞일 수도 있고, 기구 배치도 요거 이게 이 구짜리하고 일 구짜리 요렇게 한 개씩 해가지고 나오는데, 소켓이죠. 소켓, 램프 소켓, 스위치 소켓인데 스위치 소켓이 좌측으로 갈 수도 있어요. 좌측으로 갈 수도 있고 요렇게 우측에 있을 수도 있고, 엠씨 릴레이 자리 바뀔 수 있고요. 근데 요 도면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 도면은 그냥 똑같아요. 이 도면은 그대로 나오니까 그대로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찍어온 사진을 몇 장 보여드릴 건데, 이 화면을 내리면 이게 내려가니까 어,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자, 혹시 추천 안 누르신 분들 추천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추천 돈 드는 거 아닙니다. 그냥 꾹 눌러주세요. 자, 보자.
자, 우선은 배관부터 좀 볼게요. 배관부터. 자, 제가 사진을 찍은 게 요겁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자, 기본적으로 이게 그 배관 재료죠. 기본적인 배관 재료인데, 이 배관 재료 한번 보시면 동관, 그리고 황동, 은납, 철, 그 다음에 분기관, 요게 커다란 게 외접이고 작은 게 내접이겠죠. 그 다음에 요 flare, flare 볼트 너트, flare 볼트 너트, 그리고 강관 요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작업을 하는데, 우리가 많이 헷갈리는 부분이 있죠. 황동, 은납, 철봉, 봉을 딱 놓고 봤을 때, 요렇게 세 개를 놓고 봤을 때 새까만 거 있죠. 새까만 거. 새까만 게 강관에 사용되는 철봉이고, 여기 약간 갈색을 띠는 게 은납입니다. 은납. 동관에 사용되는 거. 그 다음에 노랗게 돼 있는 거 황색이죠. 황동. <clears throat> 강관하고 동관하고 같이 용접할 때 쓰는 황동. 이 정도는 알고 가셔야 되죠. 어떤 용접봉을 어디에 사용하는지 정도는 당연히 알고 가셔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는 거고, 그리고 뭐 재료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거, 어, 오늘 오작된 거 제가 몇 개 모아왔습니다. 요거 분기관이죠. 분기관. 분기관인데 어, 용접 잘 하시다가 여기 보시면 빵꾸 하나 났죠. 그 분기관이 이제 용접하시면은 어려운 게, 사람들이 가운데 부분이나 이 양가쪽 있죠. 양가쪽. 그쪽에 신경을 좀 덜 쓰는 수가 있어요. 가운데 용접을 하다 보면 가쪽에서 흘러내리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 가쪽에만 신경을 쓰다 보면 가운데는 용접봉이 안 들어가는 경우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분기관 용접하실 때 어, 주의해가지고 용접하시고, 그리고 또 다음에 요거는 지금 보여드린 사진은 분기관에서 누서 나온 사진이에요. 자, 그 다음에 자, 시, <laughs> 이분은 좀 어이없게 떨어졌는데 용접 다 해가지고 갖고 왔어요. 갖고 왔는데 수압 테스트 하려고 딱 드는데 톡 빠지는 거예요. 어디? 여기 확관 부분. 그리고 와서 하시는 말씀이 어 여기 용접 부분 아니지 않습니까? 말이 됩니까? <laughs> 말이 됩니까 여러분? 용접하려고 합간했잖아요. 그죠? 용접하려고 합간했는데 용접을 안 하면 됩니까? 예, 시간 없다고 이런 부분 놓치지 말라고요. <laughs> 시간 없다고 이런 부분 놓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한 분 시간 없어가지고, 시간 부족해가지고 어떻게 했냐. 자, 한 분 더 있습니다. 짝. 자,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도면에서 보면은 그 강관 이분의 일 강관, 이분의 일 동관 쭉 눌러가지고 용접하는 부분이죠. 용접 지금 돼 있어요, 안 돼 있어요? 용접 지금 돼 있어, 안 돼 있어? 도면을 제가 다시 보여줄게요. 원밴딩 도면을 보면 알 거야.
<clears throat> 뭐야, 렉 걸렸나? 아니, 우리 회원님들 카페는 이렇게 많은데 왜 방송에는 안 들어옵니까? <laughs> 아 참, 방송에 왜 이렇게 없어? 쭉쭉쭉쭉 내려가는데 이거 다 들어오신 건가? 아, 대략 비슷하네. <laughs> 카페는 많은데 왜 방송에는 없지? 이거 참. 아, 그렇네요. 방송에 좀 들어오십시오. 실시간 방송인데 좀 제발 들어와. 들어와서 추천도 눌러주고. 자, 그래가지고 어, 어떤 부분이냐? 이 부분이잖아요. 이 부분, 그죠? 이 부분이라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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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래서 뭐라 돼 있어? 여기 여기 확대를 해드릴게. 아, 안 보이는구나. 자, 확대를 해봅니다. 확대를 해보면, 자, 여기 끝부분이라고. 여기 접는 부분. 접는 부분인데 뭐라고 적혀있어? 은납댐 적혀있죠. 은납댐. 한글 읽을 줄 알면 다 볼 줄 알죠. 은납댐 적혀있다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아까 사진 어디 갔니? 자, 여기 떼어야 되죠. 떼어야 돼. 그렇죠. 떼어야 됩니다. 용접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다들 용접하는 거 잊어버리지 마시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뭐 요건 측면에서 본 사진. 그리고 마지막 시, 어, 시간 부족해가지고 어떻게 떨어졌냐. 다 잘했어. 다 잘했어. 근데 도면에서 모세관 요 길이가 어떻게 나왔냐. 모세관 길이가 어, 제가 알기로는 삼십 밀리미터 나왔습니다. 삼십 밀리미터. 뭐 내일은 치수가 바뀔 수도 있어요. 지금 제가 삼십 밀리미터라고 해가지고 삼십 밀리미터처럼 삼십 밀리미터로 내일 작업하시는 분 없길 바래요. 도면 보시고 삼십 밀리미터면 작업하시면 되고, 만약에 삼십 밀리미터 아니면은 거기에 맞춰서 해야 되죠. 이거 뭐 도면 볼 줄 알면 당연히 할 줄 아는 건데, 그래서 삼십 밀리미터가 돼야 되는데 이분은 몇 밀리미터 나왔니? 어, 몇 밀리미터 나옵니까 지금? 몇 밀리미터 나와요? 십, 이십, 삼십, 사십, 오 해가지고 사십오 밀리미터 나온다고. 사십오 밀리미터. 이거 <laughs> 아, 내가 뽑아온 거 있는데 잠깐만요. 이, 이거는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잠깐만 저 혼자 일단 열고 확인을 해볼게요. 요걸 잠깐 끄겠습니다. 어, 요거는 제가 보여드리면 안 돼요. 이, 이거는 저작권 문제 걸려있는 도면이기 때문에 일단 제가 보고 적어드릴게요. 내가 정확하게 보질 못해가지고. 어, 요건 전기 도면이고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그렇지, 그렇지. 자, 다시 캠 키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저작권이 걸려있는 도면이다 보니까 제가 함부로 보여드리질 못해요. 어, 그래서 그냥 수업용으로 제가 알려만 드리는 거죠. 자, 알려드립니다. 잘, 잘 귀담아 들으세요. 자, 적어드릴게요. 오작품 해가지고 여러분들 내일 시험 치러 가시면 시험지에 이 내용이 나옵니다. 무조건 읽어보세요. 일 번.
미연성, 미연. 어, 잠깐만, 이거, 이것도, 아이, 잘못 열었네. 요거 지십다. 오케이, 오케이. 아, 요거 맞다, 요거 맞다. 아, 배관 도면 열어야 되는데 전기 도면 열어버렸어요. 자, 다시 알려드릴게요. 어, 내일 하여튼 여러분들 시험 보러 가시면은 도면에 적혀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꼼꼼히 읽어보셔야 되는데 제가 미리 알려드립니다. 오작품부터 하지 말고 수험자 유의사항부터 하자. 수험자 유의사항 해가지고 일 번은 뭐 실기시험과 실기시험은 동관작업 오십 점, 회로시험 구성작업 오십 점으로 구분 시행된다. 그 이 번 수험자는 시험위원의 지시에 따라야 합니다. 삼 번 용접시, 자, 삼 번 중요해요. 삼 번. 자, 삼 번이 중요하다. 용접시에는 용접봉을 반드시 사용하여야 하여 용접해야 합니다. 제가 강의에서도 찍었던 부분이죠. 그 강관 용접할 때 내접이나 외접하실 때 뭐라고 했어요? 용접봉 사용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꼭 쓰기 싫다 그럼 안 쓰셔도 되는데 감점 또는 불이익을 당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용접봉 쓰세요. 어, 쓰고 강관 용접할 때 어차피 재살하는 게 좋긴 한데 쓰는 척이라도 하란 말입니다. 예, 쓰는 척이라도 하세요. 용접봉 들고 왼손에 용접봉 들고 산소토치 오른손에 들고 쭉 돌리면 되잖아요. 용접봉 안 넣어주더라도 쓰는 척을 하라고요. 왜? 이런 사항이 문제에 명시가 돼 있으니까 빼도 박도 못한다고. 자, 그 다음 사 번 시험 중 수험자는 반드시 안전수칙을 준수하여야 하며 작업, 복장 상태, 공구 정리, 정돈, 안전보호구 착용 등이 채점 대상이 됩니다. 해가지고 나오죠. 그 기본적으로 작업복은 어, 작업복 같이 생긴 거 꼭 입으라는 거고, 뭐 그 고글, 이 선글라스 있죠. 용접할 때 선글라스도 껴주시면 좋긴 한데 뭐 그게 없다고 크게 불이익 당하고 그런 건 없어요. 그냥 이제 행동상의 안전사항을 보는 건데, 그런 분들 있죠. 토치 딱 켰는데 그 아세틸렌 토치 같은 경우는 그름 나잖아요. 그름. 그 그름이 나면은 주변 사람들한테 피해도 가고, 그 그름을 없애려면 어떻게 산소를 빨리 열어야 된다고요. 그런 분들은 어떻게 보면 이제 감독관한테, 감독관님들한테 찍힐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용접하면서 빵빵빵 터지는 사람도 찍힐 수는 있는데 뭐 한두 번 터져가지고는 괜찮고, 계속 터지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좀 눈여겨본단 말이에요. 그런 경우도 있고, 뭐 하여튼 많겠죠. 이런저런 안전상에 문제가 좀 있어 보인다. 그렇게 판단이 되면은 어 이제 제재를 가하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오 번.
작업이 완료된 수험자는 문제지와 작품을 시험위원에게 제출하여야 한다. 그 이제 작품 다 만들고 동관 작업한 거 하고 그 도면하고 같이 그 박스를 줘요. 재료 박스를 주는데 재료 박스 안에 담아서 제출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작업이 완료된 오 번입니다. 작업이 완료된 수험자는, 아, 요거 방금 읽었고 육 번입니다. 수험자는 시험 시작 전에 지급된 재료의 이상 유무를 확인해야 된다. 자, 이 부분도 중요해요. 육 번. 수험자는 시험 시작 전에 지급된 재료의 이상 유무 확인해야 합니다. 자, 이 부분도 중요합니다. 수, 시험 전에, 시험 치기 전에 도면하고 재료 박스를 주죠. 그럼 재료 박스 안에 있는 재료가 뭐 구멍이 나 있다던가 뭐 찌그러져 있던가, 동관 같은 경우는 찌그러져 있는 경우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만약에 좀 이상하다 그러면은 시험지 주고 재료 박스 주고 나서 그 재료를 확인할 시간을 준단 말이에요. 그때 어떤 분들 이러시는 분들 있죠. 그 시험지에 나온 재료를 확인하는 게 아니고 자기 도면에 벌써 작업을 하고 있어. 뺄길이를 써놓고 이제 계산을 하고 있죠. 아니, 그러지 말란 말이에요. 시간은 연습 많이 하신 분들은 충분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재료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재료가 이상한데도 그때 말씀 안 하시면 그 후에는 바꿔주지 않아요. 어, 지급 재료를 더 이상 주지 않는단 말이에요. 부족한 것도 얘기하셔야 되고, 부족한지 몰랐다가 만약에 나중에 확인해서 없어 없어가지고 달라고 하면 줍니까? 안 준단 말이에요. 그냥 그 시험위원에서 생각하기에는 이 사람이 아, 잃어버렸구나, 그럼 자기 책임인 거야. 그렇기 때문에 시험 재료 확인하는 시간에 어떻게 해야 된다? 재료를 확인해야 됩니다, 여러분. 무조건 재료를 확인해야 돼. 그럼 시키는, 시킬 때 그 뭐 하라고 시켜요, 계속. 그 관리 감독들이 지금 재료 나눠드렸으니까 재료 확인하세요. 그러면 그냥 넘기지 말고 재료 확인하라고요. 그래, 시키면 시킨 대로 하시면은 시험 치는데, 어, 자기한테 득이 되면 득이 됐지, 어, 불이익이 가지는 않아요. 뭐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제 칠 번. 시험 종료 후 작품의 기밀 여부를 감독위원으로부터 확인받아야 된다. 이게 수압 테스트잖아요. 그죠? 수압 테스트인데 요거는 수압 테스트에 대한 압력도 나오지 싶은데 여기는 안 적혀있네. 공조 같은 경우는 대략 압력이 대기압입니다. 대기압. 대기압 일 킬로그램 걸어요. 대기압 일 킬로그램. 대기압. 여기에서 수압 테스트.
자, 대기압에서 수압 테스트를 하는데, 자, 요거는 뭐 그냥 대기압이 일이죠. 일 킬로그램 퍼 제곱센티미터의 압력으로 어, 수압 테스트를 한다는 겁니다. 수압 테스트 할 때. 자, 그 다음에 이제 팔 번 해가지고 오작품에 대한 설명이 나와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 팔 번 해가지고 어, 그 밑에 가 해가지고 나옵니다. 가 미완성 작품 땡땡에서 제한 시간 내에 작품을 제출하지 못했을 경우. 아이고 아이고 목이야, 아이고 목이야, 아이고 목이야, 아이고 목이야. <clears throat> 자, 그래가지고 우리가 동관작업 한 시간 오십오 분, 오십오 분, 전기작업 한 시간 오십오 분. 자, 요렇게 시간을 주죠. 그래서 뭐 동관작업 일찍 한다고 전기작업 한 시간, 만약에 동관작업 삼십 분 일찍 끝냈다, 전기작업에서 삼십 분 더 해주냐? 안 더 해줍니다. 그냥 둘 다 각각의 시험이라고 보시면 돼요. 두 개를 합쳐서 시험을 보는 게 아니고 각각의 시험이 두 개라는 거고, 그래서 한 시간 오십오 분 안에 못 끝냈을 경우, 못 끝냈을 경우에 미완성 작품이 되겠죠. 그래서 미완성 작품일 경우 채점 대상에 제외된다라는 말이죠. 영 점입니다. 영 점. 그 다음에 이제 나 해서 오작품 해서 나오는데, 자, 일 번 오작품의 일 번이에요. 취소 오차가, 오차가 한 부분이라도 플러스 마이너스 십 밀리미터를 초과할 때. 자, 이 말이 뭐냐? 요거 요놈이죠, 요놈. 십 밀리미터가 길던가 십 밀리미터가 짧던가 하면은 오작품이라고. 십 밀리미터가 길던가 십 밀리미터가 짧던가. 그래서 얘가 삼십 밀리미터여야 되는데 사십오 밀리미터니까 몇 밀리미터를 초과한 거예요? 십오 밀리미터를 초과했죠. 초과. 그렇죠. 고로 이 작품은 오작이 된 거예요. 오작. 집에 가야죠 뭐. 다음 시험을 기약해야지. 안타깝지만 하, 이분 진짜 잘했는데 이거 하나 때문에. 그리고 이분이 좀 시간이 촉박했어요. 시간이 촉박해가지고 마지막에 원래는 이거 동관 다 하고 대충 이제 꽂아 놓은 거지. 대충 꽂고 마지막에 끝날 때 탁 잘라버리면 되잖아. 모세관을 길이에 맞춰서 탁 잘라버리면 되니까 요렇게 작업을 해놓은 건데, 시간이 이제 촉박하니까 감독관이 얘기하잖아요. 시험 종료 뭐 십 분 남았다, 오 분 남았다, 이 분 남았으니까 제출하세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촉박하죠. 막 마음도 급하고. 그래 어떻게 까먹었지. 예, 이걸 까먹은 거지. 그죠? 뭐 까, 까먹을 게 따로 있지. 이걸 까먹은 거지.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십오 밀리미터를 초과할 경우 뭐 길거나 작거나 그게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오작이 된다고요. 그럼 오작이 되면은 여러분 어떻게 된다고? 오작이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clears throat> 채점 대상에서 제외가 되겠죠. 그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요즘에 강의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 그렇죠. 다음 기회에, 다음 기회에 치는 건데, 강의가 너무 가, 많아가지고 지금 목이 완전히 잠겨버렸어요. 말하다가 자꾸 목소리가 쑥 들어가는데, 어, 요것 좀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제가 사월 사일까지는 목을 계속 써야 돼요. 그렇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목소리가 지금 허스키해지고 있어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소리가 허스키한 목소리인데, 박효신 노래 좋아해가지고 박효신 노래 부르면 완전 허스키하게 불러야 되잖아요. 요럴 때 한 번씩 부르면 <laughs> 괜찮지. <clears throat> 그렇죠. 아쉬운 상황이죠. 아유, 목이야. <clears throat> 아유, 목 아파라. 자, 그 다음에 봅니다. 제가 그 다음에 이 번 적어드릴게요. 이 번. 각 용접부의 용접 이외의 작업을 했을 경우 오작품이 됩니다. 오작품. 용접 이외의 작, 어, 작업을 했을 경우 오작품이 된다고요. 자, 무슨 말이냐. 어, 이거는 제 경험담입니다. 어, 저의 아픈 과거인데, 내가 옛날에 그 공조냉동, 어, 이거, 이거 왜 올라가니 자꾸. <clears throat> 공조냉동 산업기사 칠 때, 제가 공조냉동 산업기사 칠 때였어요. 그때 작업을 어떻게 했냐. 일단 완성작품 하나 볼게요. 완성작품 어딨노? 작품 자랑하기 해가지고 공조냉동 작품이 있을 텐데 좀 잘 나온 거 없나? 어, 공조냉동 완성작품을 내가 이쁘게 찍은 게, 어, 여기 있네. 아이, 미완성 작품이잖아 이거. 이건 아니야. 요, 요게 제일 낫네요. 그나마 요놈이 제일 낫네. <clears throat> 자, 해서 제가 옛날에 산업기사 칠 때, 여기 산업기사 작품은 아닌데 비슷하게 생겼죠. 밴딩을 잘못했습니다. 밴딩을, 밴딩을 거꾸로 했어. 요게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왼쪽으로 만약에 했다라고 했을 때, 제가 그걸 피려고, 피려고 온갖 힘을 줘가지고 반대로 쭉 반대로 눌렀단 말이에요. 그 어떤 현상이 일어났을까요, 여러분? 반대로 내가 힘을 가해가지고 쫙 당겼어. 쫙 당겼어. 그래, 펴지긴 펴졌다. 일자로 일자로 펴졌는데 거기서 더 당겼어요. <laughs> 더, 더, 땡, 더 당기니까 어떻게 돼보겠어요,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 쭉 당겨서 일자 됐다가 그 다음에 밴딩을 더 해버리면 동관이란 게 와, 완전히 연질이죠. 또각 해버렸으면 또각 또각 부서져 버렸어요. 밴딩 했는데 동관이 동관이 부서져 버렸어. 동관이 부서지면 어떡해? 그래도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했어요. 어떻게 했냐면 <laughs> 덜덜거립니까? 어, 하여튼 뭐 좀 그런 경험이 있어요. 저도 그럼 사람인데 저도 실수하죠.
그래서 어떻게 했냐, 그 부위를 용접했습니다. 그 부위를 동관끼리 그냥 요렇게 붙여가지고 합간하지도 않고 동관끼리 요렇게 해가지고 어, 용접을 했습니다. 용접을 했는데 용접을 해가지고 완성을 했죠. 완성을 해서 제출했어요. 근데 자, 여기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어, 어, 전부 접사돼 있네. <clears throat> 만약에 이 배관상에서 이 배관, 이 완성작품이죠. 완성작품. 완성작품의 가운데가 용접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제가 실수했던 게 바로 그 부분이거든요. 여기 용접 부분 아니죠. 용접 부분 아니에요. 근데 용접하면 어떻게 돼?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도면과 상이하다라는 결과가 나옵니다. 요건 제 경험을 통해서 겪었던 일이기 때문에 확실합니다. 그럼 어떻게? 전기작업 안 하나 집에 갔지 그냥 깔끔하게. 저 뭐 오래 남아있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laughs> 의미 없잖아요. 전 떨어지면 집에 갑니다 그냥. 어, 감독관님들한테 고생했다 하고, 감독관님들한테 인사 잘해야 돼. 그것도 이번에 봤던 감독관이 다음에 또 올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감독관님들한테 인사 잘 하십시오. 들어가면서 인사하고 나오면서 인사하고 합격해도 인사하십시오. 다른 시험에서 또 볼지 모릅니다. <laughs> 사람 인연이란 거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하여튼 뭐 그랬습니다. 용접 이외의 개소에 용접을 하게 되면은 도면과 상이하기 때문에 오작품으로 처리가 돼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삼 번. 기밀 시험에서 기밀이 유지되지 않는 경우, 이건 수압 테스트 했을 때 셌을 경우 뭐 당연한 거죠. 요건 채점 대상에서 제외돼요. 지급된 재료 이외의 다른 재료를 사용했을 경우, 그 내준 재료 말고 자기가 혹시나 모르는데 숨겨놨는 재료 있잖아요. 그거 써가지고 걸리면은 떨어진다는 거예요. 바로 퇴출이에요, 퇴출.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재료 챙겨가지 마시고 한 번에 합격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해가시, 해가시는 게 낫겠죠. 자, 그다음에 오 번이 이제 가장 포괄적인 도면과 상이한 작품인 경우. 그래서 요놈이 가장 포괄적이에요. 이 용접 개소가 없는데 용접을 해도 도면과 상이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뭐 있냐, 어, 지급된 재료 이외의 재료를 사용했을 때도 이제 도면과 상이가 되고, 치수 오차가 십오 밀리미터를 벗어났을 때도 도면과 상이가 되겠죠. 그래서 일, 이, 삼, 사 번을 통틀어서 한 문장에 정리한 게 요놈입니다. 도면과 상이한 작품인 경우 오작품이 된다 라는 거죠. 자, 해서 <clears throat> 우리 배관 작업 주의사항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동, 어, 공조냉동. 자, 이렇게 하고 알아봤고, 잠시 이제 녹방, 녹화를 정지하고요.